안녕하세요.
와.
네, one 달러 좀 보여주십시오, 선생님. 제가 달러를 드렸는데. 아, 이거 제가 페이스북에서 달러를 벌어가지고.
진짜?
네.
나 저로 들어와서 인스타그램에 들어와서. <laughs> 와, 부자시네 진짜.
여기 금거북이와 금괴.
진짜 금이네.
아니, 가짜예요. <laughs> 하나 고르십시오. 여기 마- 원하시는 만큼 가져가시겠습니다.
아, 진짜?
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리 비서.
가져가십시오.
매니저하고.
네네네.
야, 행운의 금이야.
원하시는 만큼 금괴도 하나씩 드리시고.
행운의 금괴야.
와, 금 거북이도 있어요. 하나씩 고르십시오.
One dollar.
이거 지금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괜찮습니까? 네네네. 금거북이도. 네, 갑자기. 이거 진짜는 아니에요.
야, one dollar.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야, one dollar.
<laughs> 저기 폴카 언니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폴카 언니요?
네네, 몰카 언니 아니고 폴카 언니.
아, 폴카 폴카.
네네.
폴스가.
준비 큐!
네?
큐! 폴카 언니 구독 좋아요.
폴카 언니 구독 좋아요 큐. 제가 누군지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누군지 모르지만.
자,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